송영길 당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내일 창당 육십육 주년을 맞이합니다. 최고위 시작 전에 기념 영상을 시청했습니다만 해공 신익희 선생님으로부터 출발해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부에 이르기까지 국민과 전진해온 우리 민주당의 역사가 참으로 자랑스럽습니다. 민주당은 지난 육십육 년 동안 국민과 함께 민주주의와 인권, 평화, 서민경제 발전을 위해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국민과 당원 동지들의 지지와 성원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지금까지 민주당을 지켜오신 당원 동지 여러분, 국민 여러분께 당대표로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백칠십삼 일 앞으로 다가온 대선에서 국민의 믿음과 신뢰를 다시 얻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삶의 문제 해결에 유능한 정치, 국민에게 항상 겸손한 정치, 변화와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정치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국민과 함께해온 육십육 년의 역사를 토대로 사기 민주정부 백 년 정당의 시대를 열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남북한 UN 동시가입 삼십 주년을 맞이하는 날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오늘 사십육 차 UN 총회에서 어, 북한 백오십 개국의 만장일치로 남북한이 UN에 동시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우리 대한민국은 눈부신 발전을 해서 두 번에 걸친 비상임 이사국 진출, 총회 의장국 선출, UN 사무총장 배출에 이르기까지 대한민국은 가입 삼십 년 만에 UN의 핵심 국가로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제가 모가디시라는 그런 영화를 봤습니다만 그 남북한이 국제무대에서 아프리카까지 가서 서로 외교 전쟁을 치렀던 때가 엊그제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구십일 년 남북 UN 동시 가입으로 한반도에 새로운 변화가 발생했습니다. 저희는 중국과 소련, 이제 해체됐습니다만 러시아와 어, 협력적 동반자 관계의 국교 정상화를 했습니다. 그러나 북한은 아직도 미국과 일본과 외교 관계를 수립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 남북한 유엔 동시 가입이라는 것은 교차 승인으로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과거의 적성 국가였던 중국과 소련, 지금의 러시아로 바뀌었습니다만 완벽한 외교 관계를 수립했는데 북한이 아직도 미국과 일본과 국교 관계를 정상화 있지 못하고 있는 것은 한반도 정세의 법률적 불안정성이 그대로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대한민국은 한때 서로 UN 가입을 먼저 하기 위해서 회원국을 늘리던 소모적인 그런 외교적인 분쟁을 벗어나 이제 상호 국가로 인정을 하고 어, 국제법상으로 그렇습니다. 어, 국제적으로는 UN 동시 가입해서 미국과 일본으로 하여금 이 북한과 정상적인 외교 관계를 수립하도록 도와주는 그런 입장으로 외교 전략이 바뀌어 왔습니다.
이번 유엔 총회 참석자 문재인 대통령께서 미국 뉴욕을 방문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번 남북한 유엔 동시가입 삼십 주년을 맞이해서 남북관계와 또 북미, 북일 관계가 정상화돼서 한반도가 법적으로 안정체제를 갖고 어, 휴전협정 체제가 평화협정 체제로 전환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배전의 노력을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내일 모레 미국을 방문해서 미국의 국회 관계자들과 의회 지도자들과 만나서 북미 관계와 남북 관계 새로운 전환을 모색하기 위한 외교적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로나 백신 일 차 접종 비율이 오늘 칠십 퍼센트를 돌파합니다. 접종 완료 국민 비율도 전체 인구 사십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오이시디 십칠 위가 되었습니다. 시월 말 전국민 칠십 퍼센트 이 차 접종 완료라는 목표도 조기에 달성할 거로 가, 아, 가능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의료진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쯤에서 한번 돌이켜볼 것이 있습니다. 그동안 야당과 일부 언론이 백신의 여러 가지 뭐 수급에 대한 걱정을 해준 건 좋습니다만 그 도를 넘어서 뭐든지 정부가 못된 걸로 뭐 안 되는 것을 바라는 듯한 저주에 가까운 비판을 많이 해왔습니다. 수없이 다른 나라를 칭찬하고 우리나라를 자기 폄하하는데 앞장서 왔습니다. 이런 접종 속도면 앞으로 삼 년이 돼도 안 된다. 르완다, 콜롬비아보다 뒤졌다. 이런 저주에 가까운 비판에도 불구하고 저희 문재인 정부와 집권당, 여당, 여당은 그리고 우리 의료진들은 또박또박 백신을 확보하고 접종에 국민들께 참여해 주셔서 어, 정말 어, 이렇게 칠십 퍼센트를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빨리 이게 이제 에, 되고 나면 새로운 그런 방역 지침을 통해 우리 중소상공인들이 숨을 쉴 수 있는 그러한 체계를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런 민족 최대 명절 추석 연휴 어, 공동체 안전을 위해서 쉬지 못하시는 의료진, 장병, 경찰, 소방공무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입니다.